안녕하세요, 투자꾼입니다. 34번째 영상입니다. 자, 요즘 난립니다. 지금 10월 급락했을 때 손실 인증은 죽어도 안 하던 사람들이 지금 11월에 지금 약간 지금 반등했죠. 기술적 반등했다고 지금 서로 수익 인증을 하고 있어요. 뭐 저점에 사지도 않았으면서 자꾸 막 저점 기준 얼마 올랐다고 막 말하는데, 지금이 개미들이 가장 많이 털리는 구간입니다. 지금 바닥을 찍은 것 같으시죠? 모를 것 같으시죠? 조심하십시오. 저는 연말까지는 투자를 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최근에 댓글이 하나 올라왔었는데, 배당주냐 성장주냐 뭘 사는 게 좋을 것 같냐 라고 묻는 분이 계셨어요. 저는 배당도 많이 주고 성장도 하는 주식으로 사시라 라고 답변을 드렸는데, 뭐 개소리 같죠. 요즘에 이 주식을 구분하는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를 봅니다. 첫 번째, 수익을 내는 주식이냐. 이런 거는 뭐 대표주라고 하기도 하고 뭐 주도주라고 하기도 하고, 예를 들어서 어떤 업종이나 어떤 업종이 있을 때 그 업종에서 대표적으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, 아니면은 뭐 해자가 있는 뭐 그런 것도 마찬가지죠. 수익을 꾸준히 내는 주식, 이게 가장 주식을 고르는 기본이고, 이 수익을 은행 이자보다도 수익을 못 내면은 쳐다보지도 마십시오. 예를 들어서 저축은행이 뭐 요즘 4%다 이러면은 4% 이상 수익을 못 내는 주식은 살 필요가 없습니다. 뭐 이런 거는 주로 이제 순이익을 보시면 되고, 뭐 에비타를 보시기도 하고 뭐 ROE를 보시기도 하는데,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지표를 그다지 믿지는 않아요. 믿지는 않고, 또 이 지표를 판단하는 기준인 개별 기업들의 분기보고서, 반기보고서의 수치, 그 수치도 100% 믿진 않아요. 그러니까 이런 수치들은 참고만 하시는 겁니다. 참고만 하시는 거고, 이런 해자가 있는 기업, 업종을 주도하는 기업, 수익을 내는 기업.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항상 갑을 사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을을 사면 안 돼요. 왜냐면 이 원재료값과 판매값 차이를 스프레드라고 하죠. 이걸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정유주를 봤을 때 원유 가격이 오르면 기름값 바로 올리죠. 근데 원유 가격 떨어져도 기름값 별로 안 내리죠. 이런 주식은 사셔도 좋아요. 근데 원재료값이 뚝 원재료값이 막 미친 듯이 오르는데 물건 가격을 못 올려요. 을이라서. 네? 이런 기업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성장주. 성장주는 이제 말 그대로 성장하는 거죠. 매출이 성장하고 그 업종 전체가 성장하고 브랜드가 성장하고 이익이 성장하고 이런 거. 근데 이게 함정이 하나 있어요. 함정이 뭐냐면 시장이 좋으면 다 성장하는 걸로 보여요. 그걸 잘 구분해야 됩니다. 지금 이 종목이 성장하는 건지 그냥 시장 전체 분위기가 다 좋은 건지 이걸 잘 구분하셔야 되고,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가입자 수가 증가하는 거는 따지지도 않아요. 가입자 증가율까지 따집니다. 뭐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가입자가 계속 증가하는데도 증가율이 둔화됐다고 폭락을 했었어요. 아시죠? 세 번째는 가치주입니다. 이 가치주는 이 기업을 가치 분석을 하는 거예요. 이 기업의 가치가 얼마다. 그래서 적정 주가가 얼마 정도면 적당하겠다. 그리고 그 주가보다 지금이 싸다. 이러면 사는 거거든요. 이거는 진짜 어려운 겁니다. 진짜 어려운 거예요. 이 가치를 어떻게 분석하고 적정 주가를 무슨 근거로 판단합니까? 네? 이거는 사기꾼들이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고, 다 뭐 요즘 말하는 가치주는 다 그냥 존버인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싸니까 버틴다 뭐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됩니다. 특히 요즘처럼 시장이 안 좋고 폭락했을 때는 전부 다 가치주로 보여요. 다 싼 것 같아요. 시장이 회복되면 금방 오를 것 같지만 평생 쌀 겁니다. 몇십 년째 쌀 거예요. 계속. 회복이 안 될 겁니다. PER, PBR 이런 거, 동일업종 대비 PER가 낮다 이런 거 계속 낮을 거예요 아마. 이거는 조심하십시오. 그럼 가치주는 저는 어떻게 가치주를 판단하나, 업황 사이클을 보고 판단합니다. 예를 들어서 조선주, 지금 한 2007, 8, 9년 그때 조선주의 대호황이 있었죠. 그때 엄청난 물량의 선박을 만들었습니다. 그 선박들이 다 노후됐어요, 지금. 그러면 다시 한번 그 선박 사이클이 오겠죠. 다시 한번 그 노후된 선박들을 새 배로 갈아야 되는 타이밍이 온단 말이에요. 그런 사이클을 기반으로 가치주를 판단해야지, 자기가 무슨 뭐 대단한 뭐 회계사라, 뭐 재무 분석가라고 뭐 기업의 가치를 분석하겠다? 이거는 사기꾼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조심하십시오. 마지막으로 배당주입니다. 배당은 다 아시죠? 현 주가 대비해서 보면은 배당 수익률, 그리고 배당 기준일로 보면은 시가 배당률인데, 이건 아주 쉬운 거예요. 그냥 배당률 네이버에서 보고 배당률이 좀 높네, 은행이자보다 높네 이러면 사면 돼요. 근데 이거는 뒤통수 맞는 거예요. 배당락이라는 게 있습니다. 배당 주는 날이 지나면 주가가 뚝 떨어져요. 왜냐면 배당 받고 나서 다 팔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배당은 몇 푼 받았는데 그 주가가 떨어져서 손실을 본단 말이에요, 결국에는. 그리고 배당이라는 게 작년에 얼마 배당을 줬는지 그거는 그냥 작년 얘기입니다. 올해 배당 안 줄 수도 있는 거예요. 복불복이죠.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양도소득하고 배당소득은 명확히 구분을 하시라. 내가 주식에 투자할 때 진짜 매매를 통해서 아니면 뭐 스윙 투자를 하든 장기 투자를 하든 나는 주가가 오르기를 기다리고 양도소득을 목적으로 주식을 하는 건지, 아니면 그냥 뭐 연금이나 적금처럼 그냥 나는 배당만 따박따박 받으면서 살 거야, 난 뭐 할아버지 같은 생각으로 이런 투자를 하실 건지 판단을 하세요. 그리고 나는 배당이 목적이다. 나는 그냥 원금은 잃지만 않으면 되고 그냥 배당 따박따박 들어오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선진국 주식, 미국 주식으로 가십시오. 국내 주식으로는 배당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. 자, 너무 길어져서 제가 좀 대본이 더 길었는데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